기원전 삼 세기 후반 요동 압박이 거셌습니다. 연나라 진개의 공세로 요하 동쪽이 흔들립니다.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전승은 신화로 전합니다. 기원전 사 세기부터 삼 세기까지 연맹국가가 성장합니다. 왕험성과 대동강 유역에 성책과 보루가 늘었습니다. 봉수로 압록강에서 요동까지 소식을 잇습니다. 쇠뇌와 활이 패수 일대 방어에 쓰였습니다. 기원전 백구십사 년 위만이 준왕을 밀어내고 집권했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 후반 성각귀와 견문을 도입했습니다. 보급로는 요하에서 평양까지 사백 킬로미터에서 육백 킬로미터로 전합니다. 협곡 유도로 기병 돌파를 분할했습니다. 치성과 해자가 왕험성 전면을 덮었습니다. 기원전 백이십팔 년부터 예맥 충돌이 잦아졌습니다. 기원전 백구 년부터 백팔 년까지 한해 침공이 이어졌습니다. 낙랑과 패수 전역에서 야전과 공방이 교차했습니다. 한무제군 병력은 오만에서 칠만으로 전합니다. 수성전은 삼십 일에서 오십 일이 이어졌습니다. 강점은 광역 봉수망과 성책 집중 배치입니다. 강점은 쇠뇌 운용과 견문 기반 계지전입니다. 강점은 요동과 대동강을 잇는 다핵 거점입니다. 한계는 철제 생산과 공성 대응의 부족입니다. 한계는 연과 한 사이 외교 완충의 취약입니다. 야간 기습에 봉수와 북을 울려 전선을 정비했어요. 협곡으로 유인 후 해자와 견문에서 반격했습니다. 시간을 지연해도 한해 보급이 유지되었습니다. 지연 끝에 낙랑 설치로 한해 편입이 결정됐습니다.